운명인가 시실리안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아, 네, 재밌게 열심히 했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이제부터 공연 중에 했던 만두 동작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다 같이 한번 따라해볼게요. 만에 피고 뒤에 접으시면 돼요. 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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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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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우, 다들 잘 하시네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거예요. 뭐죠?
반짝반짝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군만두 씨.
반짝반짝입니다. 반짝반짝. 라스베가스 카지노 하실 때 같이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어지러워요.
아, 오케이.
네.
네.
할까요, 그냥?
가시죠.
네.
네, 좋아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딤섬.
너 이탈리아 라비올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예.
자, 이번 맞죠? 지금 만두, 만두, 만두.
아, 지금 맞어요. 지금 가셔야 됩니다.
만두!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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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Yeah. 한번 더.
반짝반짝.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예!
자, 이제 미호해야죠. 자, 미호합시다. 미호합시다.
미오 디오 맘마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천사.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이렇게 불렀지.
써니보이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인사 한번 더 가야죠.
아, 그렇죠. 뭐 그거 가는 건가요?
아니요, 오늘 그냥 제가 할까요?
아이고, 성현이.
해야죠. 네. 빠르게. 빠르게.
몇 번까지 알아요?
저는 9번이요.
몇 번까지 알아요?
9번이요.
저도 9번까지.
오케이, 9번까지 깔끔하게.
왜 안 하냐 그래서.
아,
히트가
아.
저 표정 관리.
선물을. 네. 오케이.
가죠. 우리 인사 마지막 인사를 하러 가죠.
네, 한번 가봅시다.
네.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하면 할게요.
네.
둘, 셋, 넷. 하나,
One 동작, two 동작, 동작, 사 동작,
three 오 동작,
육 동작,
칠 동작,
8!
9 9 9 9 9 9 9 9 9
999. 그다음에
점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갑시다.
예, 엉망진창. 마지막만 다시 점프.
천천히 할 줄 몰랐어.
다시 점프하고 가는 것만. 시작.
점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주말 마무리 잘하세요.